보겠습니다. 지금 일 번에서 부등식의 해가 나왔거든? 해가 지금 이거래요. 자, 그럴 때 이제 뒤에 거를 구하라고 했는데 앞에 거를 가지고서 정보를 어, 얻어내야 돼요. A와 B의 관계도 알아내고 그리고 이제 부호도 알아내고 이렇게 해야 그냥 문제를 풀 수가 있는데 이 부등식의 해가 이거래. 이거래. 그러면은 X항 좌변에 냅두시고요. 전개를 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 X항이 나와 있으니까 너무 좋잖아. 넘어가 봐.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B가 돼요. 그럼 양변을 뭐로 해야 돼? X의 범위를 구하기 위해서는 양변을 나눠줘야 돼. 뭐로 나눌까?
A 마이너스
A와 B 나누는데요. 이게 모르는 부호니까 양수일까 음수일까 아니면 모를까 아직은 잘 모른단 말이야. 그런데 지금 왼쪽으로 향하던 부등식이 어떻게 됐어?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바뀌었잖아요. 이렇게 해가 바뀌었다고 했으니까 그 말은 지금 방향이 바뀌었다 안 바뀌었다?
바뀌었다.
바뀌었다. 그러면 A마 B는 양수다 음수다?
음수다.
음수라는 얘기입니다. 기록을 하셔야 돼요. 아, A 마이너스 B는 음수구나. 이렇게 한마디로 누가 더 크다는 거야? 마이너스 B 넘어가면 B가 더 크다는 거죠? 자, 이런 기록을 하시고요. 나눴습니다. 나누니까 없어집니다. 얘네가 없어지면서 얘네가 이제 음수일 거라고 했잖아? 왜 음수냐 하면은 방향이 바뀐 걸 봤기 때문에. 따라서 얘도 방향 바뀌셔야 돼요. 얘가 음수라 생각하고 방향 바뀌면 왼쪽에 누구만 남아? X가 남고요. 오른쪽은 그냥 이거거든요. 그대로. 그래서 A마 B분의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B입니다. 이게 해예요. 그런데 이제 싱크로율 백 퍼센트죠? 이게 뭐랑 똑같으면 되는 거죠? 네, 일이랑 똑같으면 됩니다. 이거는 뭐 작다가 아니에요. 얘네들은 완전히 똑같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식을 세우시는 거예요. 두 개가 완전히 똑같아야 된다. 그래서 A 마이너스 B분의 A 마이너스 B분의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B가 뭐랑 똑같다? 일하고 똑같다. 이렇게 얻어낼 수 있는 거죠. 그럼 밑에 있는 분모를 곱해. A마 B, A마 B 곱해. 그러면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B는 뭐랑 똑같다?
A 마이너스 B요.
A마 B랑 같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B가 넘어가니까 이비는 똑같다. 뭐랑?
삼.
삼에이가 되겠네요. 자, 만약 B는 꼴로 고친다면 B는 뭐랑 똑같다?
삼분의 삼. 이분의 삼.
이분의 삼에이랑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기록하실 수 있는 거죠. 여기에 뭐 힌트박스라고 하면은 글쎄 B는 이분의 삼에이랑 똑같다. 그래서 B 대신에 이분의 삼에이를 집어넣어라. 이렇게 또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지금 B가 뭐라고요? 이분의 삼에이죠?
네.
그래서 넣어줄 수가 있어요. 넣어주면은 B 자리에 이분의 삼에이를 집어넣으면은 이렇게 되죠. 식이. A는 작다. 누구보다?
이분의 삼.
이분의 삼 에이보다. 그러면 양변에 이 곱하면은 이 에이는 작다 뭐보다? 삼 에이보다. 그럼 결국은 이쪽 넘어오면은 A는 크다 뭐보다?
영보다.
뭐보다 이렇게 되나요? 네, 따라서 결국은 사실은 두 가지씩이 나오게 된 겁니다. 나눈 거는 음수요, B는 이분의 삼 에이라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서 나눌 때 방향이 바뀌어야 하므로 아, A 빼기 B로 나눴는데 부호가 바뀌었으니까 걔는 음수구나 라는 정보와, 두 번째 얘랑 얘랑 똑같다는 거를 이렇게 정리를 해봤더니 B는 이분의 삼 에이로 표현할 수 있다 라고 해서 B는 이분의 삼 에이랑 두 가지가 나왔는데 이 두 가지를 그냥 정리한 거예요. 정리를 해가지고 B 대신에 이분의 삼 에이를 뭐 여기다 집어넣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집어넣으면 결국 A와 B의 부호가 나오게 되는 거죠. A는 양수야 음수야?
A는 영.
A 양수입니다. 그럼 A 양수니까 B 양수야 음수야?
음수.
아니 아니야. A에다가 이분의 삼 곱한 게 B인데
양수죠.
B 양수야 음수야?
양수.
네, 양수. 이런 식으로 정보를 얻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다시 이 앞에 것만 본 겁니다. 이 앞에 것만. 여기까지만 봤을 때 A와 B의 정보가 나오는데 둘 다 양수래. 둘 다 양수면서 B가 더 크대. 그런데 만약에 B를 A로 표현하면 일 점 오 에이래. 이렇게 정보를 얻어낼 수 있는 거죠. 그럴 때 이거를 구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내가 지금 그 정보를 다 외웠거든요. 뭐였냐면 어, A도 양수다. 그리고 B도 양수다. 그리고 A보다는 B가 더 크다. B는 이분의 삼 에이다. 뭐 이런 식으로 정보를 얻어냈습니다. 앞에 조건에 의해서. 자, 이렇게 냈는데 거기서 물어보기를 오늘 구하려고 하는 것은 이거네요. 이거. 이걸 어떻게 외우지? 좀 불러주셔야 되겠는데. 자, 이럴 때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거는 A 플러스 이비 X 더하기
어, 더하기 x 이비 아니 칠비 칠에이 마이너스 이비는 영보다 크다.
칠 에이 네, 영보다 크다. 요겁니까?
네.
네, 요거의 부등식을 구하라고 했어요. 그러면 통일을 하셔야 돼요. B 대신에 뭐 넣을까요?
이분의 이, 이분의 삼에이
이분의 삼 에이 집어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A에다가
삼에이
이분의 삼 에이를 두 배 하는 거니까 삼 에이 엑스 더하기 칠 에이에다가 또 이분의 삼 에이를 두 배 하면은 양변에 이비, 이비 하면은 이 곱하기 이 곱하기 하면은 삼 에이인가요?
삼에이 네.
요렇게 요게 영보다 크다가 나왔고요. 해를 구하기 위해서는 X항은 좌변에 얘네들 간단히 한 사 에이는 넘겨야 돼. 그럼 넘어가면 뭐가 될까요?
마이너스 사에이
마이너스 사 에이가 되겠죠. 양변을 뭐로 나눠줄까요?
사에이
사 에이인데 이 사 에이가 양수야 음수야?
양수.
양수인가요?
네.
네, 양수네요. 그럼 방향이 바뀔까요? 안 바뀔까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그럼 정리만 하면 되거든요. 왼쪽에 누구 남아?
X
X. 오른쪽에 누구 남아?
마이너스 크다.
마이너스 일보다 어떻다? 크다. 이게 일 번 답입니다.
이렇게 푸는 거와 마찬가지로 이 번도 풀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올라가서 그럼 이 번을 보겠습니다. 이 번도 마찬가지인데 이게 문제 부담이 좀 되네요. 이 번. 이것도 똑같이 한 번 더 설명해 드릴게요. 자, 여기서 이럴 때, 자, 그래서 여기서 모든 정보를 다 한번 뽑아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대입을 하실 거예요. 이거를 조금 작게 해봐야 되겠다. 자, 여기서 a 플러스 bx는 좌변 넘어가 마의 더하기 삼 비 나눌게요.
예.
x는 나눴다. 그럼 a 플 b분의 마의 더하기 삼 비보다는 보다는 무조건 크다고 할 수 있나요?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는데 그 칼자루는 얘 가지고 있거든요.
네.
지금 봐봐. 이랬던 녀석이 이렇게 바뀌었잖아요. 그럼 이게 바뀐다는 거야? 안 바뀐다는 거야?
된다는
바뀐다는 거죠. 바뀌는데 그러면은 a 플러스 b는 그럼 양수다 음수다?
음수.
음수다라고 기록해 놓으시고요. a랑 b랑 더한 건 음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똑같아야 돼. 얘가 누구랑 똑같아야 돼?
삼분의 일이랑
네, 삼분의 일하고 완전히 똑같으셔야 돼요. 그래서 그거를 식을 세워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a 플러스 b 분의 마이 더하기 삼 비가 완전 똑같다. 얼마라?
삼분의 일이요.
삼분의 일. 지금 분수끼리 같을 때는 어떻게 계산한다 그랬더라?
크로스. 그, 그,
크로스입니다. 어머나 크로스도 알아? 어머 오빠. 크로스 짠짠 하면 돼. 세 배한 마이 더하기 삼 비가 똑같다. 한 배한 a 플러스 b라나. 그럼 얘가 마이너스 삼 에이니까 넘어오면 사 에이가 되고요. 구 비지만 얘가 넘어가서
아, 팔 비요.
팔 비가 되므로 a는 뭐랑 똑같다고 할 수 있나요?
이 비.
네, 이런 식으로 정리하겠습니다. 그럼 결국은 요렇게 두 가지가 나온 건 의미 없는데 a랑 이비랑 똑같잖아. 그럼 a 대신 이비를 집어넣어 볼래? 그럼 뭐야?
삼 비는 영보다
삼 비는 영보다 작다. 고로 b는 영보다 작다. b 음수래요. 여기다 음수 집어넣어 볼래? 그럼 a는 부호가 뭐예요?
음수.
a도 음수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나온 거죠. 우리가 여기서 필요한 거는 a도 음수고 b도 음수고 a는 이비고 뭐 이런 식으로 뽑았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오른쪽 가서 이거의 해를 물어봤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 x항 좌변에 상수항 우변에, 자, 일단 좌변에 놔두고 넘겨준다. 집어넣을게요. A 대신 이비 넣을 거거든? 여기다 이비 집어넣어봐.
마이너스 bx.
그렇죠. 마이너 b 되겠고요. 자, A 대신에 이비 집어넣어봐.
이 비요.
이비입니다. 양변을 뭐로 나눌래?
마비로 나눠야 되지 않을까? 마비.
방향 바뀌어요.
마비 바뀐다는 건 너의 오산이야. 지금 B 음수야.
네.
자, B는 음수입니다. 그럼 마비가 양수일까요? 음수일까요?
양수.
네, 양수입니다. 이래봬도 얼핏 봤을 때는 음수처럼 보이지만은 B 자체가 음수예요, 오라버니들. 그러니까 B 자체가 음수라고요, 이렇게. 그러니까 마비는 양수야, 음수야?
양수.
양수가 되는 거죠. 방향은 바뀐다, 안 바뀐다?
안 바뀐다.
안 바뀐다. 안 바뀝니다. 안 바뀌고 정리만 하시면 되는데 왼쪽은 뭐야?
마이, 마 x 마이
X고 오른쪽은 뭐야?
마이너스 b 마이, 마이너스 이구나.
마이너스 얼마라고요?
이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이.
이게 답이에요. 이 부등식에는 이거다. 이렇게 풀면 되겠습니다.